범민주 진보 진영의 파이가 확실히 커졌다며 최근의 지지율 상승 추세에 자신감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민주당의 공천 내용과 맞물려 한때 상승세를 탔던 국민의힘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기세를 조국 혁신당이 꺾었다고 사평했습니다.
조국이 한동훈 바람을 잠재웠다. 동의하십니까?
많은 정치평론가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전 동의하고 사실이라고 봅니다.
그러면서 한 위원장이 대법원의 유죄 판결이 확정된 비례대표의 의원직 승계를 금지하는 법안을 추진하겠다고 밝힌 것에 대해선 위헌적 상의라며 또 부산 사투리를 이용해 받아쳤습니다.
느그들 쫄았제. 그 다음에 사실 하나 더 있는데 원래 하면.
예? 뭐 있어요?
그 다음 말로 더 해야 됩니다.
아, 그럼 또 다음에 뭐죠?
느그들 쫄았제. 쫄리나? 부산 분들만 알 수 있는데 이 어감을.
조 대표는 민주당이 조국 혁신당의 상승세를 경계하며 이른바 몰빵론, 즉 더불어민주 지지를 호소하면서도 속으로는 웃고 있을 것이라는 주장에 동의한다고 말했습니다. 민주당 입장에서 겉으로는 더불어민주연합의 상황이 안타까울 수 있지만 정치를 크게 본다면 조국 혁신당 상승세가 진영 전체에 도움이 된다고 판단할 것 같다는 겁니다. 조 대표는 또 조국이라는 이름은 한쪽에선 검찰개혁의 상징이었고 다른 쪽에선 내로남불의 상징이었다. 칭찬과 낙인 모두를 안고 정치를 하기로 결심한 이상 앞으로의 삶을 통해서 입증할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국민의힘 조정훈 의원은 조 대표의 이른바 한동훈 쫄리나 발언에 대해 겁먹고 겁주는 건 조폭들이 하는 짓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조 의원은 자신의 SNS에 민심 무서운 줄 모르고 범죄인 정치를 한 국회는 비정상이고 비례순번 10명 중 4명이 재판이나 수사받는 정당도 비정상이다 라고 게시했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95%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에서 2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 25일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1주당 가격이 52,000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20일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